안녕하세요. 오늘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 목요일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. 오늘 에스티큐브 제가 분석을 드릴 겁니다. 오늘은 이제 저는 매도한 종목은 따로 없습니다. 추석 전이기 때문에 매수나 이런 것들도 조금 조심해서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 주에 매수를 아예 안 했습니다. 그 매도도 아 사실 오늘 이제 하나 할 게 있었거든요. 매도. 예, 근데 어, 참았습니다. <laughs> 예, 그래서 밀려서 내려왔어요. 한 명, 어차피 한 명밖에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이거는 조금 더 뒤에 매도를 할 기회가 다시 오지 않을까 싶어서 예, 매도를 하지는 않았고요. 오늘 에스티큐브 요거 말씀드릴 건데, 그 전에 지수를 잠깐 보면요. 지수는 아직 이렇게 또 음봉이죠. 예, 음봉입니다. 근데 어, 나름대로 그래도 하락은 일 차적으로는 멈춘 것 같기는 한데, 아, 저는 지속적으로 아직도 하락 추세로 보고 있습니다. 예, 오늘의 반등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다는 거죠. 거기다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어, 마찬가지로 조금 더 코스피보다는 상승폭이 좋았지만, 예, 이것도 추세를 바꿀 만한 그 정도의 힘이 있는 뭐 그런 거래는 아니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에스큐브 바로 말씀드릴게요. 그렇다 보니까 지수가 안 좋으니까 여러분, 예, 매수를 지금 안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조금 조심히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. 거기다 구월 달에 파월이 또 이야기하는 게 다가오죠. 추석 이후에. 그래서 추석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을까 싶은데, 저는 조금 그냥 지금은 천천히 보고 있습니다. 솔직히 내년 상반기까지도 계속 이렇게 좀 안 좋은 시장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. 자, 어쨌든 에스티큐브가 지금 하락이 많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하락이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, 이거 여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한 거의 한 달을 위에서 기었잖아요. 이거 제가 보기에는 물량 다 턴 것 같고요. 예, 물량 털고 여기서 쭉 빼고 기술적 반등은 한 번 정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이렇게 내려오면서 한번 멈췄다가 내려가는 거예요. 여기서도 또 한번 멈추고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탈출 기회라고 좀 보고 있고요. 이거 시간에 한번 볼까요? 시간에 하한가를 맞지는 않았지만 이게 더 썩 좋은 그림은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이거 아, 그 에스티큐브 제가 봤어요. 봤는데 음, 어, 여기 아이디엔 승인, 아, 그 아이엔디 승인 해가지고 뭐 올해 일월 달에 진행된 것들이 있고, 보면은 요새 이런, 이런 바이오 기업들이 뭐 아니면 도야. 어, 매출액이나 이런 것들 딱 봐도 안 좋은 게 보여지시죠? 그리고 항암 면역 치료제 뭐 이런 것들 어, 진행을 하고 있고, 원래는 씨씨티비용 렌즈 모듈 이런 거 하는 건데 이거 아, 좀 위험합니다. 왜냐면 이게 대주 지분이 너무 적어요. 네, 사 퍼센트밖에 안 돼. 유통 비율이 구십오 퍼센트라고, 와, 이거 다 지금 exit 하는 것 같은데. 예, 그래서 저는 에스큐브를 별로 안 좋게 보고 있고요. 이거 뉴스도 딱히 나온 게 없는 것 같은데, 일단 얘가 하락하는 이유를 먼저 봐야겠죠, 여러분. 왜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지. 딱히 오늘 전면적으로 뉴스가 나온 건 없습니다. 근데 하락하는 이유 자체가 보니까 투자 경고 종목 됐더라고요. 보면은 항암, 면역 관문 억제제, 항체 및 저분자 화합물 치료, 혁신 바이오 신약 개발 사업 부분, 산업용 렌즈, 소형 엘시디 모니터 뭐 이런 것들 하는 기업인데, 아, 예, 조금, 예, 안 좋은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에스큐브는 건드리지 않는 걸로. 예, 이거는 제 생각에 이렇게 쭉쭉 빠질 수도 있거든요. 지금 요거처럼. 그래서 단타로도 접근을 지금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한번 멈출 때가 올 거예요. 그때 이제 뭐 단타 접근을 해보시던가 뭐 하면 될 것 같은데, 단타 같은 경우는 그날 손절가를 꼭 잡아야 되죠. 손절가를 그날 잡기 때문에 지, 뭐 종목이 안 좋든 재무가 안 좋든 기본적 분석상에 안 좋은 그림이든 상관없는 거예요. 어차피 오늘 샀다 오늘 팔 거니까, 스키핑 할 거니까. 그렇기 때문에 에스티큐브는 그런 관점에서만 저는 조금 볼만하다라고 생각이 되고, 그냥 이거를 뭐 정말 끝까지 가져간다? 이렇게는 조금 판단이 되지 <laughs> 않습니다. 일단 제 기준에서는 보면은 이전 고점을 딱 치고 어, 빠졌죠. 예, 얘는 이제 여기 정도를 항상 세력들이 목표가를 잡는 것 같아요. 일단 뭐 최저가가 사천 원이었는데 최근에 그게 이만 칠천 원까지 갔으면 말 다 했지 뭐. 예, 그렇죠? 예, <laughs> 그래서 야, 이거 하락 매집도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집했다고 치면요, 몇 년이요 이게? 거의 이 년을 매집한 거거든요. 이 년 매집하고 올리고. 예, 그렇죠? 예, 그래서 <laughs> 에스큐브는 전 좀 조심해야 된다고 봅니다. 이거 없어질 수도 있는 기업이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판단 잘 하시고, 예, 제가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최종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뭐 또 놓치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. 예, 제가 놓친 게 있을 수도 있고, 음, 기술 수출이 되면 좋은데 이게 지금 기술 수출이, 아, 이게 그냥 대, <laughs> 좀 빡세죠. 만약 기술 수출이 될 거였으면 주가가 이렇게 안 빠졌을 겁니다. 오히려 내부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더 미리 개미들보다 산다니까요. <laughs> 자, 어쨌든 지금 추석, 어, 별 걱정 없이 잘 보내시고요. 어차피 걱정해봤자 바뀔 건 없으니까, 예, 오히려 추석 이후에 만약에 내가 손실이 났다 이러면 빨리 어떻게 만회할 것인지를 생각을 하고요. 예, 그 다음에, 어, 내가 이제 추석 이후에 시장 상황이나 이런 것들 판단을 해서, 예, 다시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될지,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전략적으로 계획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지금 제가 관리 드리는 분들 중에 하나가 상장 폐지 위험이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어차피 제 판단에 의해서 손절을 하면 제가 제 돈으로 메꿔주기로 한 부분도 있거든요. 어, 뭐 전부는 아니지만 두 분 정도 있어요. 예, 그래서 그것도 어떻게 될지 뭐 아니면 도가 돼 있는 상황인데, 에스티큐브는 한번 이제 털고 나왔으니까 <laughs> 얘는 그나마 지금 뭐 좀 그 바이오 기업이니까 바로 상장 폐지가 되거나 뭐 이러진 않겠지만 일단 주가는 밑으로 빠질, 어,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이때도 야, 이땐 계단식으로 이렇게 빠졌는데 이거 누가 아무도 물량 안 받아주는 거거든. 지금 보면은. 예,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빠지는 게 물량 안 받아주는 거예요. 예, 안 받아주잖아. 지금 보면 음, 계속 빠지네. 어, 원래 버티다가 확 던져요. 이렇게 버티다가. 어, 그 이제 자, 지금 던지시다 이렇게 하고 세력들이 물량 터는 거거든. 이거 전환사채 발행도 좀 많지 않나? 보면은 이 봐봐, 씨비 있잖아. 전환 물량 지금 내보낸 것 같은데. 아, 이거 좋지 않은 그림입니다. 자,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 말씀 드리고요. 저랑 같이 하고 싶으신 분은 김이사님이랑 같이 하고 싶다 말씀 주시면 됩니다. 자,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명절 잘 보내세요.